먼저 하루 이 리터라는 기준이 어디서 나온 건지 알아볼게요. 사실 이 이야기는 천구백사십오 년 미국 국립연구위원회 엔알씨에서 시작됐다고 해요. 당시 연구진이 성인에게 필요한 수분 섭취량을 계산하면서 일 칼로리당 일 밀리리터의 물을 권장했는데 평균적으로 하루 이천 칼로리를 섭취한다고 가정하면 약 이 리터가 나온 거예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하루 이 리터 마셔야 한다로 굳어진 거죠. 그런데 재미있는 건 이 권장량에는 음식에서 얻는 수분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이에요. 우리가 먹는 과일, 채소, 국 같은 음식에도 물이 꽤 많잖아요. 예를 들어 수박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이고 국 한 그릇에도 이십만 삼백 밀리리터 정도 들어있죠. 그러니까 물을 꼭 이 리터를 마셔야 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이미 뭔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지 않나요? 사람마다 다른 물 필요량. 그렇다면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사실 이건 사람마다 달라요. 체중, 활동량, 날씨, 건강 상태 같은 요소에 따라 필요량이 바뀌거든요. 예를 들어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은 팔십 킬로그램인 사람보다 필요한 물의 양이 적을 수 있고, 운동선수는 앉아서 일하는 사무직 직원보다 훨씬 더 많은 수분이 필요해요. 일반적으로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공식 중 하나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천삼십오 밀리리터예요. 예를 들어 제가 육십 킬로그램이라고 치면 육십, 삼십, 천팔백 밀리리터, 즉 일 점 팔 리터 정도가 기본 필요량이라는 거죠. 근데 여름에 덥거나 운동을 많이 하면 삼십오 밀리리터 이상으로 늘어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계산해 보세요. 간단하죠? 또 날씨도 중요해요. 겨울보다 여름에 땀을 더 많이 흘리니까 물을 더 마셔야 하고, 건조한 실내에서 히터를 틀 때도 수분이 더 빨리 빠져나가요. 그러니까 이 리터가 무조건 정답이 아니라 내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조절해야 한다는 거예요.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물은 많을수록 좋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너무 많이 마시는 것도 문제예요. 혹시 수분 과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영어로는 water intoxication이라고 하는데 몸에 물이 과하게 들어오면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낮아져서 저나트륨 혈증이 생길 수 있어요. 증상으로는 두통, 메스꺼움, 심하면 경련까지 올 수 있다고 하니까 조심해야 해요. 실제로 이천칠 년에 미국에서 한 여성이 물 마시기 대회에 나갔다가 과다 섭취로 사망한 사례도 있었어요. 물론 극단적인 경우지만 이게 물도 적당히 마셔야 한다는 걸 보여주죠. 그러니까 이 리터가 무조건 좋아라고 맹목적으로 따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물 섭취 팁과 신호 읽기. 그럼 내가 필요한 물의 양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몸의 신호를 잘 듣는 거예요. 목이 아프면 마시고 소변 색깔을 체크해보는 것도 좋아요. 소변이 너무 진한 노란색이면 수분이 부족한 거고, 연한 노란색이나 투명에 가까우면 적당한 상태예요. 또 하루 종일 물을 조금씩 나눠 마시는 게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점심 먹고 한 잔, 자기 전에도 살짝 마시는 식으로요. 한 번에 일 리터씩 들이키는 건 몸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저는 물병에 시간 표시를 해놓고 조금씩 마시는데 이 방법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커피나 차 같은 음료도 수분으로 어느 정도 포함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만 카페인이 들어간 건 이뇨작용이 있어서 물만큼 완벽히 대체는 안 되니까 물과 함께 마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오늘 하루 물 섭취량 정말 이 리터가 정답일까? 라는 주제로 알아봤는데요. 결론은 사람마다 다르다예요. 이 리터는 하나의 기준일 뿐 내 몸 상태와 생활 습관에 맞춰서 조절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은 하루에 물 얼마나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럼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